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선한 싸움을 싸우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투쟁하여 무조건 이긴 것보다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방법으로 이기는 것이 큰 승리입니다. 경쟁에서 무조건 자신이 이기기 위해 모든 힘을 쏟는 것보다 선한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힘을 쏟는 것이 지혜이지요. 세상 사람들은 경쟁에서 자기에게 유리하면 승리했다고 좋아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에게 유리하든 불리하든 선한 결과가 나타나야 승리한 것으로 여깁니다. 선한 싸움에 힘을 쏟아 선한 일을 이루는 일꾼이 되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위치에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십팔 절이죠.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선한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서 파선될 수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이 되면 양심을 속이고 거짓으로 위기를 벗어나려고 하고 환난과 핍박이 오면 고난이 싫어 믿음을 버릴 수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각오해야 손해를 보더라도 양심을 따르고 욕을 먹고 고난을 받더라도 믿음을 지키려고 하지요. 어떤 환경을 만나도 양심을 따라 살아가고 믿음을 굳게 지킴이 선한 싸움의 승리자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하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했지요. 어느 시대나 유사하지만 디모데가 생활하였던 시대에도 험악한 환경으로 인하여 양심을 저버리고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교회 일꾼이라고 자처하였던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도 양심을 속이고 믿음에서 떠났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양심을 버리고 고난이 오면 믿음이 버렸지만 교회의 일꾼이라고 착각했지요. 사도 바울은 이미 그들을 사탄에게 내어주어 훈계를 받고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받은 억울함과 괴로움으로 인해 양심을 버리고 믿음을 떠나면 그로 인해 교회에서 일어나는 파장은 결코 적지 않기에 주님의 일꾼들은 선한 싸움을 하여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따르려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끝까지 맡은 자리에서 선한 일에 충성하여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바울이 지도한 예언의 말씀을 따르라고 했지요. 선한 싸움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말씀을 따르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양심을 지켜 주님 앞에 설 때 칭찬을 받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선한 싸움을 싸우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힘들고 지칠 때마다 선한 일이기에 열심히 싸워 승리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성령도 주시고 협력하는 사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승리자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선한 싸움의 승리자가 되게 하소서. 둘째 주여 인내의 믿음을 주소서. 찬송 삼백육십 장 행군 나팔 소리로 말씀 잘 청종합시다. 훈련이 되도록 합시다. 아멘.